안녕하세요. 벌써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학교와 가게들이 문을 닫은 지, 그리고 제가 출근을 안 하기 시작한 지 11일이나 지났네요. 요새는 요일 개념 없이 살다 보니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그리고 오늘은 무슨 요일이었는지 며칠인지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리프레시 좀 하려고 면도도 좀 하고 집 정리도 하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현재 아일랜드는 제가 확인한 오늘 27일 기준으로 확진자는 약 2,000명, 그리고 확진자의 약 50% 정도가 제가 살고 있는 더블린 시티 내에서 발생한 확진자라고 하네요. 하루 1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데 사실 다른 유럽 국가에 비해서는 하루 증가세가 적은 편이긴 하지만 방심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집에만 있어서 사람들과 접촉할 기회가 많지는 않지만 요새 식료품을 사러 마트에 가면 예전보다 마트에 사람이 더 늘었다는 건 실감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나라 사람들, 아니 사실 유럽 사람들은 마스크에 대한 인식이 아시아권 사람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보다는 오히려 장갑 착용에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마트에 가보면 많은 사람들이 비닐 장갑이라든지 수술용 장갑처럼 생긴 파란색 장갑을 끼고 다니는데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사람은 많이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여유롭기도 한가하기도 하지만 심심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일을 하다가 갑자기 쉬게 되면 첫 한 주는 휴가 같은 기분에 굉장히 들뜨고 즐겁지만 결국 더 시간이 지나면 무기력해지고 게을러지고 심심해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런 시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일의 소중함을 느끼는 계기가 되고 있어요. 다행히도 아일랜드 정부에서 이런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직장을 잃은 그리고 잠시 동안 일을 쉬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매주 203유로, 한화로 약 27만원 상당의 돈을 6주 동안 지급하기로 했는데 3월 24일 발표에 의하면 이런 보조금을 매주 350유로로 인상, 한화로 약 47만원 상당의 돈을 12주 동안 지급하기로 변경했어요. 이와 같이 정부에서 이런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한 이유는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학교와 공공시설을 폐쇄했지만 이로 인해 갑자기 수입이 사라진 사람들의 생계 유지를 돕기 위함과 경제 붕괴를 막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이번 주에 첫 보조금을 받았는데 203유로에서 세금 환급까지 총 269유로 정도를 환급받았어요.
다음 주에 지급될 보조금이 어떻게 계산돼서 들어올지는 받아봐야 알겠지만 일을 할 때와 비슷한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생활하는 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12주 동안 정말 다 지급될지, 그리고 금액도 계속 변함없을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서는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먹고 자고 노는데 이만한 돈을 받고 있어요. 부러우신 분들도 있겠죠. 일도 안 하고 돈을 받는다니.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일을 하고 돈을 받고 사람들을 만나고 좀 더 활기차고 생기 있게 생산적인 삶을 사는 게 정신건강엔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이나마 하고 있어요. 참 웃기죠? 회사를 다니고 일을 할 땐 그렇게 휴가, 휴가, 휴가 이야기하면서 쉬고 싶다고 하더니 처음 예정됐던 2주 동안의 휴교령이 4월 중순인 20일까지 연장돼서 앞으로 약 3주는 더 집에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까지 저도 다짐했던 일들 잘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건 지금 이렇게 해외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는 의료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개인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기길 응원하겠습니다. 이만.